음, 이번 종목은 리저나이트예요. 리저브라이트. 이거 많은 사람들이 이걸 안 사봤을 거예요. 시가총액도 적당해 팔백억. 어, 시가총액도 팔백억이니까 적당하고, 차트를 보면 전체적으로 이, 저 같은 경우도 요 지금 야 같은 경우 지금 며칠 전에 사 있었거든요. 보다시피 저점을 잘 잡았죠. 제가 이제 저점 잡는 귀신들 아니겠어요? 보다시피 저점 안 깨면서 계속 올라가죠. 그랬, 그랬을 때 굉장히 저점에서 이번 얘는 매도를 해줬단 말이에요. 그러면서 하루 이틀, 이틀 동안 분출해서 지금 내가 현재가 거의 한 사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던 것, 오 퍼센트 정도 나는 것 같아요. 사십오 퍼센트. 근데 고점을 보면 일 차 목표는 얘예요. 얘를, 얘는 갈 것 같아요. 그러면 약 팔백오십 원, 팔백오십 원, 팔십, 팔십오거든요. 팔십오는 오늘 잘하면 돌파할 수도 있지 않겠나 싶어요. 보다시피 어제 거 윗꼬리 달린 거 없애져 버렸죠. 오늘 다시 분출했거든요. 전체적으로 얘 차트를 봐줘도 이쁜 게 뭐냐면, 전체적으로 봐도 차트가 이제 빛이라고는 가장 큰 얘를 돌파한 게요. 야가 없어. 그쵸? 그럼 얘네들은, 얘네들, 얘네들이랑 얘네들은 그냥 세력이 댕긴 게요. 세력이 댕겨라서 이게 빚이 있다기보다는 그냥 세, 세력들이 그냥 지 돈으로 그냥 쭉 댕겼다가 까는 게, 왜 금액 자체가 얼마 안 되니까 충분히 백억, 이백억이면 줄어 올렸다가 뺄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여기도 분출 나왔었고 여기도 분출 나오는 거 보면 얘는 지금 순수하게 사들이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일반 개인이 사는 거지 그 세력들이 사는 게 아니고, 그러면은 우리 입장에서는 언제든지 먹고 빠질 수 있는 여력이 있다. 그리고 또 삼 분 봉으로 잡아줘도, 아, 좀 전에 내가 여기에 육십이 점 얼마에 매수하라고 추천을 했는데 육, 육십이 점 얼마에 매수하라고 했는데 벌써 한 삼 퍼센트가 더 올라 버렸네요. 얘한테 사백만 원어치 사라 그랬는데 사백만 원. 지금 총 있는 현금 천팔백만 원 중에 사백만 원이면 삼, 삼, 육십팔, 약 이십 퍼센트? 그러나? 이십, 이십, 삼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 정도 되나요? 비중 삼십 퍼센트로 사라 그랬었는데, 예, 아쉽다. <laughs> 예, 삼, 사, 십이, 십이만 원 먹고 있을 텐데 방금 전에 레슨을 끝낸 사람이거든요. 이렇듯이 이제 눈에 하나씩 하나씩 들어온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욕심이 뭐냐, 충분하게, 충분하게 얘가 분출을 해줄 수는 있다. 적어도 일 차 목표가는 얘의 팔십오, 얘가 지금 한 팔십오, 팔십오, 팔십오 된다면 일 차 목표가는 한 팔십삼 정도에서 팔십삼, 팔십이 점 구 정도에서 매도를 하자. 아, 육십 퍼센트 정도를 매도하고 나머지 오르면 뭐 이거를 돌파, 여기죠, 여기죠. 돌파를 하면 돌파하면은 또 매, 매도하고 사십 퍼센트를 더 올라간다. 그러면 거기서도 분명히 또 조정선이 나와요. 조정선이 나왔을 때 그때 다시 또 아래서 매수하면 되는 거니까. 현금 깡패가 되니까 뭐 아쉬울 게 없잖아요. 우리는 현금이 있는데. 이 전략을 펴봅시다.